하이맵시 리뉴얼되어 새롭게 돌아온 이니스프리 섀도우 원플원 조합 가을 눈화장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리뉴얼되면서 shimmer, matte, glitter, trendy 네 가지 라인으로 나왔는데 이 네 가지 라인 중 랜덤하게 제 취향대로 뽑았어요. 그럼 지금부터 가을 눈화장 조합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조합 shimmer gold brown, shimmer gold pearl 섀도우 사 호 모래 이야기, shimmer brown 칠 호 아기자기 도토리. 금펄 자르르한 모래 이야기를 eye hole 전체에 펴바르고 아기자기 도토리를 눈꼬리 쪽에 발라 완성! 같은 shimmer 라인 섀도우들이라 질감이 잘 어울리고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shimmer한 골드빛을 강조한 가을 눈화장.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버버리 코트나 니트 코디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두 번째 조합 핑크 브라운. 핑크 베이스에 잔잔한 골드펄 shimmer 일 호 달콤 꿀자몽, 붉은 브라운 펄 섀도우인 shimmer 구 호 달달한 핫초코. eye hole 전체에 핑크 펄 섀도우 달콤 꿀자몽을 바르고 눈 앞머리와 애교살까지 이어 발랐어요. 눈꼬리 쪽에 달달한 핫초코로 음영을 넣어서 완성! coral과 핑크 컬러가 모두 느껴지는 섀도우고 펄감이 많지 않고 전체적으로 발색이 연하기 때문에 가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daily로 사용하기 괜찮은 핑크 브라운 조합이에요. 세 번째 조합 퍼플 브라운. 보랏빛 무펄 섀도우 트렌드 이 호 향긋한 라벤더 부케, 퍼플 브라운 컬러 glitter 십 호 바람이 분다. eye hole 전체에 퍼플 음영 섀도우 향긋한 라벤더 부케로 눈매에 깊이감을 줬어요. 그리고 eye hole 전체에 바람이 분다를 한 번 더 덧발랐어요. 한층 시크하고 퇴폐적인 느낌이 드는 그윽한 가을 세미 smoky 눈화장 완성! 네 번째 조합 핑크 레드. 레드와인 컬러 트렌드 팔 호 새벽의 동백정원. 투명한 레드 베이스에 화려한 펄감의 glitter 구 호 노을 지는 하늘.
Eye hole 전체에 red 섀도우를 바른 후 중앙 부분에 톡톡 펄 섀도우를 덧발랐어요. 베이스 컬러로 red를 깔고 그 위에 펄 red를 더 얹어서 붉은기를 강조한 가을 눈화장이에요. 새벽에 동백정원은 발색이 잘 안되니까 브러쉬를 살짝 적셔서 발색해보세요. 자꾸 시선이 가는 매혹적인 가을 눈화장 완성! 다섯 번째 조합 골드 브라운. Glitter 사 호 그네타기, shimmer 브라운 칠 호 아기자기 도토리. 첫 번째 조합과 비슷한데 eye hole 전체에 glitter 섀도우 그네타기를 사용해 투명한 느낌을 살린 브라운 메이크업이에요. shimmer와 glitter 둘 다 나름의 매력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성숙한 이미지인 분께는 첫 번째 조합, 귀여운 이미지인 분께는 이 조합을 추천해요. 눈화장 방법은 첫 번째에서 알려드린 방법과 동일해요. 텁텁하지 않고 맑은 느낌의 가을 daily 브라운 눈화장. 저는 요즘 이 메이크업을 가장 좋아해요. 지금까지 제가 애용하는 이니스프리 섀도우 원 플 원 가을 눈화장 조합이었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